안녕하세요. 네, G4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장마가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마철에 고추밭에 대비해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장마가 오게 되면은 장마라는 게 비가 계속 뭐 많이 올 때는 한 달 내내 오는 데도 있고, 혹은 뭐 일주일에 두 번에서 2, 3일 이상 이제 비가 오다 보니까 이 고추가 여러분들 병이 이제 고추에 이제 문제점이 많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해줘야 될 장마 대비, 자, 첫 번째에 대해서 이제 가장 이제 처음 말씀드릴 건 뭐냐면, 자, 여러분들 장마에는 진짜 이제는 자연기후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배수로 관리입니다. 제가 매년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를 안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고추밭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런 헛골, 사람이 다니는 헛골에 이제 비가 차입니다. 그럼 이 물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리고 이 물이 잘 빠져야 여러분들 농사가 잘 됩니다. 이 물이 고여 있게 되면은 이 고추에 병이 발생을 해요. 특히 우리 역병 아시죠? 역병. 역병 같은 경우에 이게 물이 계속 고이면서 이 병이 발생을 해서 물길을 따라서 이 병이 발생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배수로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헛골 이 두둑을 만드실 때도 두둑을 조금 더 많이 높게 해주시는 거죠. 높게. 기본적으로 관리기에 한 30에서 40cm 이상 정도로 우리가 좀 높게 잡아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상황이고요. 그리고 간격도 바람이 잘 통할 수 있도록 최대 요 거리 정도, 뭐 이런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배수로 관리, 그렇게 해서 이런 배수로는 여러분들이 이 고추를 심고 나서 이 가 쪽을 돌아가면서 요거는 이제 물이 빠지는 이제 농수로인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디귿자 관을 묻어 갖고 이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고추가 심어져 있는 밭보다 밑으로 해서 우리 배수로 관을 설치를 한다거나, 아니면 흙을 좀 많이 파서 물이 많이 왔을 때 한 번에 잘 빠져서 토양에 이 고추밭에 물이 많이 없도록 해서 잘 빠져가서 고추에 병이 발생하지 않도록, 고추밭을 만들기 전에 미리 외곽 쪽에 여러분들이 면사무소라든지 이장님한테 얘기를 해갖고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뭐 1, 2년이 걸리더라도 외곽 쪽에 배수로 관리를 무조건 해주세요. 무조건, 무조건 이제는 해줘야 돼요. 비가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이제는 이상기후 때문에. 그래서 외곽 쪽에는 이런 농수로 관 무조건 이제는 묻어야 됩니다. 묻어야 돼요, 여러분들. 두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들, 예, 비가 자주 오면은 이게 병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병해충 방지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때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일찍 탄저병이 오는 데가 이제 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탄저가 예방을 해주는 게 있고, 탄저가 걸렸을 때 이거를 탄저를 잡아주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일찍 탄저약을 치게 되면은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예방약을 쳐야 되는데 치료약을 쳤다 그러면은 탄저가 그 약에 내성이 생깁니다. 그러면 약 효과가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9월 중순부터 탄저 예방제를 비가 오기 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비가 자주 오게 되면은 공기 중에 수분 함량이 많다 보니까 이 탄저균은 어디 있냐면은 이 토양에 있습니다. 비가 오게 되면 그 빗물과 그리고 이 흙과 비가 계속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그 균들의 포자들이 이게 공기 중에 수분기가 많다 보니까 날아다니면서 잎이라든지 고추 열매 이게 묻게 되면서 탄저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미리 탄저 예방제를 잎이라든지 줄기에다가 한번 쳐주셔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탄저가 발생하기 전에 요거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 보시면 이런 작은 기작 다 5라든지 요 보시면은 요 다 3, 예, 이런 것들로 해서 요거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한두 개 보일 때 탄저균들을 요걸 치료를 해주는, 잡아주는 걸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너무 이게 효과가 있다고 계속 치시면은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이 약에 저항성이 생겨서 이게 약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효과 본 거는 그 다음에는 다른 걸로 해서 바꿔줄 때는 요 4, 1, 4, 1로 해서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요 보시면은 카다나 혹은 카사나 혼용이 되어 있는 것들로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셔야 탄저균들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탄저를 예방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뭐 곁가지를 제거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이 골 간격이 바람이 잘 통하는 이 간격이 또 잘 맞춰 주셔야 돼요. 만드실 때. 그런 것도 또 원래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합니다. 간격이 넓고 또 그리고 심한 데는 곁가지를 다 제거를 해주는 게 맞습니다. 혹은 이렇게 흙이 튀지 않도록 이런 부직포라든지 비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정말 중요해요. 이게 부직포를 나 이런 이제 비닐을 밑에 우리가 흙거리에다 깔고 안 깔고 차이에 따라서 병을 더 예방할 수가 있고, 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귀찮으시더라도 하시면 좋고요. 예, 그리고 풀도 덜 오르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방식으로 해갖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안에 보시면은 또 뭐가 더 발생을 하냐면은 바로 여러분들 이제 여기에 이제 고추가 이제 크고 있죠. 이런 식으로 고추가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달리고 있습니다. 요때가 이렇게 달리고 있으면은 여기에 이제, 예, 담배나방 애벌레가 이제 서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담배나방 애벌레가 요 이제 이렇게 다 자란 우리 이제 풋고추 안에다 구멍을 내서 이거를, 예, 상품성이 떨어지게끔 하고 또 병도 발생을 하게끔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담배나방 얘기라든지, 그리고 이제 비가 많이 오다 보면은 또 진딧물 또 잘 못 잡아주고 또 칼라병, 당연히 꽃 속에 있는 칼라병도 잡아주셔야 됩니다. 꽃노랑 총채벌레 그것도 해갖고 여러분들이 진딧물약, 그리고 요 꽃노랑 총채 칼라 예방약, 그리고 요 담배나방 살충제, 그리고 해갖고 여러분들이 병해충 방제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비가 많이 오고 일조량도 부족하고 하다 보면은 이제 꽃이 라든지 얘네 생육에 이제 불량이 많이 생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면 이제 꽃이 막 이제 우수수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면 이 온도에 따라서 영양제를 또 흡수를 못하는 부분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네들의 꽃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좀 생육하는데 얘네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일조량이 얼마 좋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아미노산제라든지 칼슘제는 붕소랑 함께 해갖고 여러분들이 고추를 키우면서 1년에 한 3번 정도 칼슘제를 좀 치시는 게 좋아요. 보통. 그리고 우리가 인산 칼슘이라든지 뭐 수용성 칼슘 뭐 이런 것처럼 물에 잘 녹아서 얘네들이 흡수를 잘 할 수 있도록 칼슘제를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칼슘이 원래는 흡수가 잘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붕소를 함께 혼용을 해줘야 이 칼슘이 흡수가 이 식물을 더 잘 합니다. 그래서 칼슘과 붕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뭐 단백질, 지방, 뭐 탄수화물을 사람들이 먹는 것처럼 그것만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식물들도 미량요소라고 뭐 철이라든지 망간, 아연 뭐 이런 것들을 또 먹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따라서 아미노산, 미량요소 이런 것들을 맞춰갖고 같이 혼용을 해갖고 얘네가 꽃 개화에 또 문제가 안 되고 꽃이 안 떨어질 수 있도록 그런 영양제도 같이 혼용을 해서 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영양제를 잘 관리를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비가 많이 오면은 온도 자체가 내려가잖아요. 그죠? 그런 만큼 꽃이 피는 거라든지 얘네들 생육에 부진도 많이 오기 때문에 사람이 인위적으로 이 고추는 다비식물이라서 많은 비료가 필요합니다. 그런 만큼 꾸준히 줄수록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세 가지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우리가 심고 나면은 이 비가 자주 오면 땅 자체가 연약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박아 놓았는 지주대가 헐겁게 돼서 이게 이렇게 앞으로 당겨가면서 고추가 넘어간다거나 이 대 전체가 같이 이렇게 붙어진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대를 박으실 때도 직진으로 박지 말고 약간 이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대각선으로 박아서 힘을 받을 수 있도록, 혹은 비가 오기 전에 망치로 한번 더 쳐서, 혹은 비가 왔을 때 한번 더 쳐갖고 넘어가지 않도록 다른 지지대를 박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일이 또 참 많아요. 이게 원래는 하나 박아놓고 농사가 잘 되면 되는데 환경에 의해서 이런 부분들이 많이 고추에 장애를 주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지지대도 여러분들이 좀 잘 해갖고 지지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예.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면 저희 G4농부 구독하기, 좋아요 공짜고 무료입니다. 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